이거 좀 맛이 갔구나. 나 소리만 나오고 얼굴 안 나오는구나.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릴 상품은요, 일단은 50세가 돼야 가입할 수 있어요. 49살은 안 돼요. 해주세요 해도 안 돼요. 뭐 혈압 있고 당뇨 있고 상관은 없어요. 위암이 걱정돼, 폐암, 간암, 췌장암, 식도암 이런 게 걱정이 되면 일반암은 1,000만 원만 하고요, 3대암을 3천만 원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4천만 원이 돼요. 그리고 5대암에 췌장암, 식도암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췌장암, 식도암은 이게 5천만 원이 돼요. 근데 보험료가 만 얼마입니다. 만 얼마. 여러분들이 종합보험 형태로 눈탱이 맞은 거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암이 가장 필요하다라고 하면 경쟁력이 있는 상품이다. 자, 혈압, 당뇨 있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50세부터 가입할 수 있는 실버 암이기 때문에 관절염 있어도 돼요. 부정맥, 허혈성, 심질환 있어도 돼요. 야, 10,000원짜리 암보험도 있어. 5,000원짜리 암보험도 있어. 그죠? 가격만큼은 여러분 착한보험본부가 대한민국 1등이니까. 보험명의 정닥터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인수 기준 양호하고요. 혈압, 당뇨, 관절염, 치매, 부정맥, 우울증 모두 다 인수되는 겁니다. 무해지가 아니기 때문에 해약 환급금이 조금씩 생겨요. 자, 갱신기간은 10년으로 해도 되고 15년으로 해도 되고 20년으로 해도 됩니다. 나이가 좀 있으시면 어차피 비갱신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반암은 최대 여러분 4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5대 고액암은 3천만 원 추가할 수 있고 특정암도 2천만 원 추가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일반암을 4천 넣으면은 이렇게 세팅이 되고, 일반암을 만약에 1,000으로 들어가면 3대암을 3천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개개인마다 보험을 설계하는 방식은 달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중에 위암이나 간암이나 폐암이나 이런 게 걱정되는 분이 있잖아요. 아직까지는 암 발병 1위가 위암이거든요. 그럼 위암이 걱정되면 일반암 1,000만 원에 위암 3천만 원을 해도 좋다라는 겁니다. 보험료를 합리적으로 납입할 수 있으니까요. 50대, 80대 여성 고객님들께는 강력 추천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유병자 분들이 계시면 사망 연계 없이 그냥 암만 딱 준비해서 업셀링 하는데 참 좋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상품에 가장 알맞는 플랜은요, 술을 많이 먹거나 유전력 때문에 간암이 걱정되시는 분들, 남녀 공통이에요. 자, 폐암이나 위암이 걱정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요, 이게 돈 많이 들어가는 췌장암 걱정되시는 분들은 일반암 1,000만 원, 3대암 2천만 원, 3천만 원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하면 굉장히 싸다. 그 다음에 인수 기준이 완화돼 있기 때문에 다 고지하고 가입하는 거예요. 당뇨 고지하고, 혈압 고지하고, 관절염 고지하고, 부정맥 고지하고, 정상적인 고지하고 가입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넣었을 때 얼마냐? 자, 일반암 1,000만 원, 3대암 3천만 원, 5대암 4천만 원, 유방암, 생식기암, 전립선암 300만 원, 소액암 100만 원입니다. 그죠? 소액암 2천이나 3천을 하실 분들은 다른 플랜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요. 요거는 3대 암을 집중하는 플랜이에요. 거기에다가 식도암, 췌장암을 집중하는 플랜이에요. 이상 정닥터의 착한 보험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